냉면한그릇 후루룩 넘기듯. 공연 보러 많이 와주세요. 속초시 화이팅!
냉면한그릇 후르룩 넘기듯 공연 화이팅입니다. 속초시도 화이팅! 원종환 선배님도 화이팅!
냉면한그릇 후르룩 넘기듯.
냉면한그릇후르룩 넘기듯. 안녕하세요. 배우 유연석입니다. 저와 미스터 션샤인에서 함께 연기한 김리우 배우가 출연하는 냉면한그릇후르룩 넘기듯, 이 속초를 배경으로 한 두 냉면집의 이야기를 다룬 재미난 음악극이라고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응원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관람해 주세요. 속초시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연기자 송진우입니다. 냉면한그릇후르르 넘기듯 공연을 응원합니다. 속초시 파이팅!
냉면한그릇후르룩 넘기듯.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진주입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공연 한 편 어떠세요? 냉면한그릇후르룩 넘기듯. 속초시 화이팅!